안녕하십니까, 부부카의 이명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기아 스포티지 더 볼드라는 차량이 되겠고요. 이 점 영 디젤 엔진의 이륜구동 노블레스 등급 되겠습니다. 판매가 천칠백칠십만 원입니다. 네, 기본 정보입니다. 십팔 년 십이월에 최초 등록 십구 년형이고요. 경유를 사용, 흰색 바디, 주행거리는 팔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습니다. 네, 스포티지 더 볼드 네, 외관 모습 이렇게 흰색 바디 살펴보고 있습니다. 후면 모습이고요. 네, 휠과 타이어의 모습이고요. 엔진룸 모습, 네, 실내 전체의 모습이고요. 계기판 팔만 칠천 킬로미터 네, 보이고 있습니다. 네, 미션봉 모습, 통풍 시트와 손딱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보고 계시고요. 앞좌석 모습이고요. 운전석 모습입니다. 네, 이거는 뒷좌석 모습이고요. 네, 핸들 모습, 드라이브 와이즈 네, 탑재되어 있습니다. 네, 요거는 네, 센터 fascia 모습이고요. 네, 후방 카메라 네, 화질 좋고요. 뒷좌석 열선입니다. 네, 차선 이탈 측방경보 시스템, 오토 스탑 기능, 정차할 때 시동이 꺼지는 기능이죠. 네, 드라이브 와이즈, 파노라마 선루프 적용되어 있고요. 널찍한 트렁크 깨끗하게 잘 탔습니다. 네, 성능 점검 기록부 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음이에요. 개인차였고요. 여기 보면 뒤쪽에 약간의 추돌 사고가 있었는데요. 트렁크는 멀쩡합니다만 네, 뒤에 범퍼 쪽을 뒤에서 쿵 받쳐서 네, 리어 패널과 트렁크 플로어가 살짝 찌그러지는 네, 그런 내용이고요. 뭐 실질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사이드 멤버라든가 하우스 이런 건 전혀 문제없이 뒤쪽 휀다 또한 내용이 깔끔합니다. 살짝의 추돌 사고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물론 뭐 엔진룸이나 이 앞쪽은 전혀 문제가 없고 데미지가 없습니다. 네, 자동차 세부 상태 바로 볼게요. 원동기, 변속기 보면 양호 없음, 적정 모두 좋고요. 불량이나 미세누유, 누유는 전혀 체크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동력 전달 장치 외 나머지 항목들 보시면 올 양호 좋게 받았습니다. 평소에 어, 디젤 어, 에스유브이를 찾고 계신다면 이천 이하의 네, 좋은 차 고르신다면 그래도 본 차량이 좀 내용적으로나 아, 옵션 쪽으로나 아, 좀 훌륭한 차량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고요. 오셔서 내외관 살펴보시면 깔끔하다고 좋아하실 것 같고요. 시운전 하시면 더욱더 마음에 드실 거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부부카 이명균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